자, 안녕하세요. 아제트입니다. 이번 영상 팩트 폭격 두 번째입니다. 어, 자주 올라오는 질문이라서 제가 그냥 이번에 말씀드릴게요. 이거 댓글로 하도 질문이 많이 와서 그냥 할 때마다 제가 대답드리기가 귀찮아가지고요. 제가 요 영상 찍어놓고 다음에 물어보시면 제가 이 영상 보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자, 어, 진짜 많이 오는, 올라오는 질문 중에 학원이 좋나요? 인강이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 있어요. 그러니까 인강으로 집에서 공부하는 거하고 학원 직접 가는 거하고 어느 게 좋냐라고 물어보시는 건데, 어, 저는 이 지난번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은 저는 무조건 인강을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는 그 부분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가 찍어 드려 올리는 이 공부법 영상은 그 학원 다니는, 다닐 만큼 시간 여유가 많은 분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에요. 진짜 시간이 없는 분들, 하루에 한 서너 시간 정도밖에 공부할 수 없는, 짬을 내서 시-, 시간을 그 공부해야 되는, 주로 직장 다니면서 하거나 아니면 뭐 가정일, 가사일 하면서 애 학교 보내놓고 나서 한 서너 시간 남는 그 짬짬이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학원 가는 분들은 이 영상하고 상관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뭘 해도 됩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자, 인강이 실강보다, 그러니까 제가 실강이라고 부를게요. 실강, 학원 가는 거 뭐 그냥 다 현강 뭐 마-, 많이 부르는데 그냥 지금은 학원 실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인강이 실강보다 좋은 이유를 제가 아홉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홉 가지. 야, 아홉 가지 정도면 됐잖아. 그죠? 자, 첫 번째, 언제 어디서나 공부할 수 있어요. 화장실에서도 공부할 수도 있고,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싶으면 그래도 되고, 버스 타고 가면서도 공부할 수도 있고, 지하철 안에서도 공부할 수도 있고, 휴대폰으로, 요즘 휴대폰으로도 다 볼 수 있잖아요. 자, 길 가면서도 공부할 수 있고, 뭐 그냥 밤에 자다가도 자면서 이렇게 보다가 그냥 잠들면 되는 거예요. 자면 언제 어디서라도 공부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학원 가는 건 그게 아니잖아요. 딱 가서 그 시간에만 공부를 하니까. 물론 이제 학원 다니면 그쪽에서 이제 그 인강을 좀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어쨌든 그 단순히 두 개만 비교를 하면 인강이 더 좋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일 점 이 배속, 일 점 오 배속 이런 식으로 배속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인강 사이트들은 빨리 듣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죠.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은 네 시간짜리 수업이다. 그럼 네 시간이 그대로 걸리는 거예요. 중간에 쉬는 시간하고 포함하면은 뭐 실제로 더 걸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네 시간 수업이면 네 시간이 걸리는데 이걸 일 점 이 배속으로 줄여서 들으면 세 시간 십 분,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훨씬 절약할 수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시간을 최대한 효율성 있게 써야 되는 쪽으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네 시간짜리 수업을 세 시간 십 분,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들을 수 있으면 더 좋죠. 그래서 일 점 이 배속, 일 점 오 배속으로 이렇게 배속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장점입니다. 언제든지 멈춰놓을 수 있어요. 아, 내가 화장실 가고 싶다. 멈추고 가면 돼요. 무슨 일 있다. 멈추고 가면 돼요. 학원 다니다가 자, 선생님 보고 잠깐 멈추세요. 자, 잠깐만요. 저 지금 일 있거든요. 할 수가 없잖아요. 휴대폰으로 뭐, 뭐가 왔다. 그럼 아 잠깐만 멈추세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쉽죠. 잠깐 멈춰놓고 딴 거 하고 다시 와서 또 듣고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들었는데 잘 이해가 안 가요? 다시 들을 수 있죠. 학원 가서 선생님 보고 강, 뭐 위에 앞에 강사님이 한참 얘기했는데 잘 뭐, 이해를 잘 안 돼. 선생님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인강은 두 번을 듣든 세 번을 듣든 앵무새처럼 뭐 열 번이고 스무 번이라고 다 들을 수 있어요. 다시 같은 수업 세 번, 네 번 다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인강이 훨씬 낫죠. 자, 그 다음에 그 잔소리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강의를 하는 방법인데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졸거나 집중력이, 집중력이 약간 흐트러질 때 너무 어려운 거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머리가 아프고 하니까 중간중간에 웃기는 얘기를 하거나 한 번씩 쪼아주기 위해서 잔소리를 조금 하기도 해요. 여러분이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지 이에 대해서 한 번씩 얘기를 해서 동기부여도 좀 시켜주고 이런 걸 하는데 문제는 그게 길어지면 잔소리가 돼요. 그러면 그 얘기를 한 오 분, 십 분 정도 선생님 첫사랑 이야기 해주세요. 첫사랑 이야기 십 분 동안 하고 앉아있거든요. 그거를 인강으로 뭐하러 듣고 앉아있습니까? 그러면 그런 잔소리나 쓸데없는 얘기 부분은 스킵할 수가 있어요. 이건 당연히 가능하죠. 앞으로 돌리기, 빨리 돌리기 하고 뚝뚝뚝뚝뚝 하면은 한 십 분 동안 쓸데없는 얘기한 거 한 삼십 초 만에 다 넘겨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시간 절약이 훨씬 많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첫 번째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 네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좋은 강사의 수업만 골라서 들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 전국에서 제일 좋은 강사들의 수업만 골라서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학원이 어디 있고 지금 갈 수 있는 학원이 어느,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방에 있는 분들은 특히 그렇고요. 지방에는 제가 부산에 살고 있는데 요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서울하고 부산만 해도, 부산이 꽤 대도시긴 하지만 서울하고 부산만 해도 강사들 질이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이 지방, 더 다른 지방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어, 에듀윌 내에서도 사실 부산에 있는 강사분들 실력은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 물론 이제 그 메인 강사분들이 전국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해요. 수업을 하긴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한다라고 해도 좋은 강사님의 수업만 골라 듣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한 강사님이 여기도 수업하고 저기도 수업하고 왔다 갔다 해도 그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좀 일부 과목은 메인 강사가 아닌 사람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래요. 학원 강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어, 전, 그리고 전 에듀윌을 한다고 쳐요. 에듀윌에서 강사가 잘하긴 하는데, 예를 들면 세법은 또 다른 학원에 뭐 박문각에 있는 교수님이 더 잘할 수도 있고, 공법은 뭐 저쪽에 랜드프로에 있는 사람이 더 잘할 수도 있고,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메가랜드 쪽이 더 잘하는 강사가 있을 수도 있고 다 다르죠. 그러니까 그냥 인강으로 들으면 물론 이제 돈이 좀 더 들긴 하겠지만 요 강사, 요 강사, 요 강사, 요 강사 진짜 유명하고 잘한다는 강사만 골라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최고죠. 우리나라 최고의 강사진들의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서. 그래서 인강이 좋은 겁니다. 하, 실제로 학원 가는 건 그게 힘들잖아. 물론 가능은 하겠지만 물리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요. 아침에는 에듀일 강, 이쪽 노원점 갔다가 뭐 오후에는 저기 갔다가 또 박문강 저쪽 강의 갔다가 이렇게 힘들잖아요. 사실 왔다 갔다 하기는. 근데 인강은 그게 엄청 편하게 돼 있어요. 아무거나 수업 들으면 되니까 엄청 편하죠. 자, 그래서 좋은 강사의 수업, 강사들의 질 자체가 확 높아집니다. 그래서 인강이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시간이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학원 왔다 갔다 하려고 하면 뭐 집 앞에 학원이 에듀일 학원이 있다. 그럼 뭐 가셔도 됩니다. 그럼 아, 그런 분들은 가셔도 되겠네. 자, 그런데 뭐 버스로 이십 분 삼십 분 가는데 이십 분 삼십 분 걸리고 오는데 이십 분 삼십 분 걸리고 중간에 쉬는 시간 기다리고 또 시간 딱 맞춰서 가면 안 되잖아요. 오 분 십 분 일찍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일찍 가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들지, 왔다 갔다 하는 돈도 들지, 체력도 소모되지. 아, 뭐 좋은 게 뭐예요, 학원 가서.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돈, 체력을 절약할 수 있다. 이게 다섯 번째 장점입니다. 여섯 번째, 자, 학원 가면요, 이렇게 일 년 정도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일 년이 아니라 한두 달만 같이 공부해도 하다 보면 또 친한 사람들이 생겨요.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친한 사람들이 생기거든요. 가서 무슨 뭐 모임 하자 어쩌다 해가지고 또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또 중간에 쉬는 시간에 앉아서 커피 마시고 앉아있고 이렇게 하면 그 시간에 친목질 하느라고 시-, 보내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그러니까 이건 지난번에도 자꾸 반복 들어서 이 말씀만 제가 한 세 번쯤 드린 것 같아요. 지겨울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요거 스킵하셔도 됩니다. 자꾸 들으셨던 분들은. 그러니까 친목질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공인중개사, 네, 이 얘기 자꾸, 자꾸 하네. 자, 공인중개사는 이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 사람을 알아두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식의 인맥을 쌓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이렇게 동고동락했던 사람들끼리는 나중에 나오고 나면은 또 끈끈하게 묻어지고 좋아요, 좋아요. 근데 나오고 나서 친맥 쌓아도 돼요. 나오고 나서 내가 공-, 부동산 차리고 나서 이 친맥 쌓아도 전혀 늦지가 않아요. 괜찮습니다. 왜 그걸 굳이 꼭 학원에서 쌓아야 되냐고, 시간 아깝게. 그러니까 그런 거 친목질하느라고 날리는 시간 아낄, 아낄 수 있어요. 뭐 자기들끼리 뭐 주말, 이번 주말에 같이 술 한잔 하자, 어디 놀러 가자, 이번 수업 끝나고 나서 뭐 하자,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술 먹으러 가자, 그 짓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학원 다니는 것보다 혼자 공부하는 게 나아요. 자, 일곱 번째, 그 학원 가면요 신경 쓰이는 게 많아요. 뭐냐면 내가 뭔가 하나를 공부하고 있는데 잘 안 외워지고 성적도 안 나오고, 예를 들면 모의고사 쳤는데 성적도 잘 안 나오고 암기도 잘 안 되고요. 옆에서 누가 진짜 암기 잘하는 거예요. 막 혼자 다 알아. 자, 수업 시간에 나는 선생님이 뭐 물어, 앞에, 앞에서 이제 강사님이 물어보잖아요. 아, 뭐 이거 이거 하면 이러는데 이거는 뭐가 어떻게 되나요? 하면은 그 사람이 바로 알고 대답을 하는 거야. 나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는데 그 사람은 다 알아.
씨, 내가 뭐 좀 처지는 것 같고, 내가 뭐 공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내가 막 들죠? 그 사람 재수생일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특히 십일월, 십이월, 일, 이월 달 중에 그렇게 대답 잘하는 사람은 재수생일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그런 사람들 부러워할 필요가 없죠. 자, 학원에 있는 사람들은요. 자, 둘 중에 하나예요. <laughs> 자, 이번에 처음 와가지고 아직 시험을 못 붙었거나, 두 번째는 작년에 시험 쳤는데 떨어진 사람이에요. 시험 붙은 사람은 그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국은 이 년, 삼 년, 사 년 재수하고 삼수하고 이렇게 쌓이고 쌓이면 그렇게 떨어지는 사람들만 학원에 모여있게 돼요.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새로 공부 시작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긴 한데 그렇게 떨어진 사람들이 자꾸 쌓이다 보니까 안 좋은 쪽으로, 공부 방법이든 뭐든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기 쉬워요. 그 사람들끼리 모여 앉아서 얘기합니다. 아, 역시 학원이 최고야. 인강은 가면 안 돼. 학원에 해야, 학원에서 공부해야 제대로 공부해야 돼. 공부가 돼. 학원에서 해야 제대로 공부되는 사람들이 삼 년, 사 년 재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삼수, 사수를 하고 있는 거죠. 웃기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말 들으면 안 됩니다. 그 사람들하고 친해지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 말 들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나도 같이 삼수, 사수하게 되는 거야. 어, 그런 거 신경 안 써야 돼요. 그래서 주변 사람 신경 안 쓰고, 뭐 모의고사 쳤는데 나는 오십 점 나왔는데 쟤는 육십 점, 칠십 점 나왔다. 신경 안 써도 돼요. 시험만 합격하면 돼요. 모의고사 성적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시험만 합격하면 됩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자, 여덟 번째. 여름에는 시원하게 공부할 수 있고요. 겨울에는 따뜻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니까. 자, 여름에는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아니면 가까운 도서관 가도 돼요. 그냥 시원하게 공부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하게 공부할 수 있고, 겨울엔 히터 틀어놓고 따뜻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집에서 하니까. 밖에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밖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이런 걸 되게 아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시간도 아끼지만 그 최적의 환경, 내가 공부하기 가장 좋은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놓고 공부할 수가 있어요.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아홉 번째. 실강으로 학원에 가는 것보다 싸요. 인강이 대부분. 그러니까 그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학원에 가는 것보다 인강이 훨씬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에듀윌 기준으로 하면요, 특강 같은 거 빼고 본 그 수업 기준으로 하면 한 팔십만 원 정도, 아마 일 년에 무슨 평생 회원반? 이런 거 해도 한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정도일 거예요. 그러면 책값 다 포함하고 강의 듣는 거 다 포함해가지고 그 정도 가격이거든요. 싸잖아요. 싸죠. 하, 실강도 그렇게 에듀윌은 많이 비싸진 않을 텐데 조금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조금 더 비싸고 가면 뭐 이것저것 또 따로 돈 나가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뭐 특강도 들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물론 이제 꼭 들어야 되는 건 아닌데 학원 다니다 보면 꼭 듣도록 얘기를 하죠. 안 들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꼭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특강 그거 꼭 들을 필요 없어요. 부족하면 들어도 되는데 꼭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까지 아홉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잘 못 들은 분 있으면 다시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인강이 낫습니다.
실강이 낫다라고 하는 분들은 딱 요거예요. 실강, 학원이 나은 경우, 낫다고 얘기하는 경우는 딱 한 가지예요. 이제 인강으로 공부하려고 하니까 이제 좀 의지도 좀 떨어지고 의지력도 약해지고 집중도 잘 안 되고 해서 공부하기 힘들어요. <laughs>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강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중간에 뭐 드라마 시간 되면 드라마도 보고 싶고, 뭐 갑자기 배고프면 밥도 먹고 싶고, 뭐 졸리면 자고 싶고 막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내가 의지력이 약해서 의지박약이고, 어, 주의력 결핍 장애, 집중력 결핍 장애가 있어가지고 집중력이 좀 약하다. 그런 분들은 학원 가는 게 낫다 이거죠. 솔직히 이 팩트 폭력, 이 마지막 팩트 폭력, 폭력입니다. 그 정도로 집중력이 약하고 의지가 약하면요, 합격하기 힘들어요. 그냥 다른 길 찾으시도록 하세요. 이 자꾸 제가 너무 세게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현실은 현실이에요. 그 정도로 의지력이 약하고 그 정도로 집중력이 안, 안 나오면 그러면 실강 들어도 합격하는데 오래 걸리게 돼요. 합격을 아예 못할 수도 있고 합격하는데 삼 년, 사 년, 오 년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네, 지금까지 아제트였습니다. 팩트로 자꾸 때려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